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끝장나거나 끝장내거나. 이 말씀의 제목의 요점은 그겁니다. 끝장나는 거는 내 의지가 아니라 외부로부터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내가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끝장을 내는 거는 누가 하는 거냐? 내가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서 어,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멀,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끝장내는 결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배구 좋아하세요? 배구? 배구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운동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이 배구 경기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 배구 이야기를 조금 할까 합니다. 배구 중에 이제 여자 배구 선수 가운데 얼마 전에 은퇴한 김연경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녀, 그녀가 최근에 이제 프로팀에서 지목당하지도 못하고 방출당하고 그리고 기회를 얻지 못하는 여러 그 여자 선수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이제 신생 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팀의 감독직을 어, 갖게 됐는데 그 팀의 이름이 필승 원더독스라고 합니다. 원더독스. 어, 원래는 이제 언더독스라고 해서 아직은 드러나지 않는 그 언더 아래쪽에 있는 잠재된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것을 좀 변형해서 원더독스로 했어요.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원더우먼처럼 멋있게 될 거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김연경 선수가 이제 감독으로서 코트 위에서 이제 코트 안이 아니라 코트 바깥에서 선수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건네주는 것이 제가 보니까 마치 우리의 인생 한복판에 있는 우리의 그 인생 가운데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과 같아 그런 느낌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배구라는 것은 상대 선수들과 몸을 부딪히지 않습니다. 다만 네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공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때 강력한 서브도 날라오고 강력한 이제 스파이크도 날라옵니다. 그럼 그것을 이 선수들이 받아내야 돼요. 근데 누가 받아냈냐? 내가 받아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받아낼 수 없습니다. 그 공은 반드시 내가 있는 곳으로 오기 때문에 내가 받아내야 되는데 때로는 실수할 때가 있고 또 받아낼 때도 있고 정말 이를 악물고 정말 잘 받아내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 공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그 공을 공격할 수 있는 위치까지 이렇게 쭉 올려줘요. 올려줘서 저 높이 올려주면은 양 옆에서 혹은 가운데에서 날라서 그것을 때려 넣습니다. 이제 공이 내 앞에 왔어요. 공격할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자신 있게 날아올라서 상대방에게 이걸 자신 있게 때려 넣어야 됩니다. 이 경기를 이제 내가 끝장낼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공격수들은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공격을 하다가 앞에 블로킹이 이렇게 확 뜨거든요. 블로킹이 이제 떠서 어, 공격할 때 그 블로킹에 막혀서 공격 실패하는 경험을 하게 돼요. 그렇게 몇 번을 실패하게 되면은 공이 아무리 좋게 올라와도 또 오네. 내가 지금 때렸을 때 막히면 어떡하지? 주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살짝 비껴서 칠까? 아니면 살짝 넘길까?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는 순간에 공격은 무용지물이 되고 실패하게 됩니다. 끝장나는 겁니다. 그럴 때 이 여자 농구 경기 저 코트 바깥에서 김연경 선수가 크게 소리치는 겁니다. 왜 머뭇거려? 사정없이 때려 넣어! 사정없이 때려 넣어! 머뭇거리지 말라고 큰 소리를 외칩니다. 내가 내 앞에서 될까 안 될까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장벽이 있던 없던 사정없이 우선은 힘껏 때려 넣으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이 고민 때문에 내가 이 경기에 압박을 받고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이 경기에 끝장 나는 겁니다. 끝장 나는 겁니다. 그러나 내 앞에 있는 이 벽이 있을지라도, 막는 것이 있을지라도 내가 용기 있게 나아가서 사정없이 때려 넣으면 이 경기는 우리가 끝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인생의 앞에서 주춤하거나 받아내지 못하고 또 연결해내지 못하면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올지라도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한복판에서 기도에 머뭇거리나 머뭇거리거나 또 예배에 머뭇거리면은 주님을 만나기보다 우리가 이 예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곳에서 멈추게 됩니다. 사정없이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걸 누구에게 하는 말이냐? 바로 나에게 해주시는 말이에요. 나에게. 여기 여러분에게 해주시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해주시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삼손에게 하나님이 저 대적들을 끝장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 힘과 능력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우리는 나실인의 서약이라고 합니다. 저 모든 문제와 대적들을 언제든지 끝장낼 수 있지만 이제 나실인의 서약과 같이 우리 우리에게도 신앙인의 서약들이 있습니다. 예배, 기도, 전도, 사랑, 나눔, 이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못 본 척하고 저버리고 또 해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이 모든 인생의 사역 가운데 누가 개입하냐? 사단 마귀가 개입해서 우리가 공격하지도 못하게 하고 하지 못하게 하여서 결국에는 우리가 끝장나는 그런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것은 바로 예배와 기도와 전도와 또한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누구인가, 누구에게 주, 주어진 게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 삼손이 우유부단한 자신의 그 믿음 가운데서 자신의 힘을 잃었던 그 결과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결단했을 때 그 결과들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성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신앙인의 서원입니다. 신앙인의 서원. 나실인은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서원을 한 사람들을 뜻한 말입니다. 삼손이 태어났을 때 서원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삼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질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자, 요즘은 이 나실인을 사실 찾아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실인의 정신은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 정신이라는 것은 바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명. 사명. 예, 사명이 그 나실인의 정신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에 나실인의 조건 외에 삼손이 태어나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는데 그건 뭐냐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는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 사명에서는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의 원수로 서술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블레셋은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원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세력을 우리는 이겨내야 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실인은 이 세 가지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포도주 그리고 독주를 입에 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경건하며 모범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보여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주를 입에 대지 않는다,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는다는 것은 경건한 삶으로 남들에게 모범을 보이기 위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언제든지 내가 내 머리에 삭도를 대면서 내가 원하는 만큼 자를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만큼 기를 수도 있지만, 이것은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가 하겠다라는 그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제가 순종하면서 하겠습니다. 이 마음이 바로 삭도를 대지 않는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정한 것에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을 다 하는데 우리가 부정하고 불의한 세력과 단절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부정한 방법으로 헌금을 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남을 착취해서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이 부정한 방법들을 단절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나실인의 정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나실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저 세상과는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남들 쉬고 또 놀러가고 싶을 때 우리도 쉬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죠. 우리는 남들이 쉬려고 할 때, 또 놀러 나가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배에 나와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드리고 또 모든 믿은 사람들과 친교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는 우리 모두는 나실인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명을 가진 우리를 사단은 흔들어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망설이는 순간 찾아오는 시험들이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을 저 대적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능력과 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 삼손에게 힘만 주신 게 아니에요. 무식하게 힘으로만 하게끔 하지 않습니다. 지혜도 주셨습니다. 그가 딤나에서 블레셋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왜 블레셋 사람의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까? 여러 연유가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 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자, 블레셋 여인을 맞아들이려고 하는 것은 저 블레셋 사람들의 그 틈을 봐서 저 사람들을 치려고 하는 하나님의 지혜, 그 지혜를 또 삼손에게도 주셨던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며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던 삼손, 그는 그 모든 사역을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끝장내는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만난 사람 가운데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을 만나면서 그가 하나님과 점차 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녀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매수가 되어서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아내어 결국은 삼손을 배신하게 됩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합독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자, 사랑하는 여러분, 사명이 희미해지면은 흔들리게 됩니다. 사단은 우리가 흔들릴 만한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견주어서 집요하게 우리를 흔들어댑니다. 오늘 삼손의 인생에서 단 하나, 그 여인 들릴라, 그 여자와 사랑에 빠져서 그 사랑이라는 올무에 감겨서 매일같이 당신의 힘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물어보는 그 성화에 마음이 번뇌하여서 정말 죽을 지경이라고 할 정도로 날마다 집요하게 그를 파고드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난 만날 때마다 조르고 또 삐지고 달래고 달래도 그거 안 해줬다고 마음이 토라진 사람을 보면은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말을 들어줘야 되나 정말 고민이 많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런 여인을 만약에 만났다면은 당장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남자를 만났다고 하면 당장 헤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끝까지 붙잡고 있었던 것은 아마도 이 가운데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 올무를 누가 만드느냐? 바로 사단 마귀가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 삼손은 비밀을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그냥 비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서약을 깨는 겁니다. 깨는 것. 하나님이 왜 삼손에게 힘을 주셨습니까? 이스라엘의 백성을 구원하라고 그 사명을 주시면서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독주를 입에 대지 않았고 머리에 삭도를 내지 않고 부정한 것에서 멀어져야 했지만 삼손은 하나님과의 서원에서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배에 서원을 했습니다. 우리가 매주마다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지키지 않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또 예물의 서원이 있습니다. 십일조와 감사 예물, 구제와 선교, 여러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우리가 잘 지키고 있습니까? 헌신의 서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헌신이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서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단절되어진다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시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말씀에서 삼손이 조금씩 멀어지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사기 십사 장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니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냥 꿀이 있으니까 먹고 부모님을 드렸어요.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근데 우리 서원을 생각하고 말씀을 깊게 보면은 지금 이 사자는 어떤 모습입니까? 죽었어요. 주검이라고 돼 있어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부정한 것에 가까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지금 삼손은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 주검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벌떼와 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꿀을 떠서 먹었다고 했어요. 그 주검 사이에 있던 것을 먹었다고 하는 겁니다. 시체 안에 있었던 꿀을 먹었다는 겁니다. 불의한 것 가운데 있는 것을 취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부정한 일을 해서 이제 수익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보이스피싱을 해서 남들에게 한 천만 원 이상, 일억 이상 이렇게 우리가 벌어들였어요. 아, 나 돈 많이 벌었으니까 우리 부모님께, 우리 자녀에게 내가 좋은 거 사다 줘야지. 그게 옳은 방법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런 모습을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옳지 못하고 불의한 것에서 떨어지라고 했습니다. 멀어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 모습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자, 전투가 있었습니다. 불가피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이 설교를 예전에 들었을 때 어떤 목사님들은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나귀의 그 턱뼈를 가지고서 그걸로 천명을 때려 죽이는 힘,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삼손이 잡고 있는 게 뭡니까? 턱뼈. 뼈라고 하는 것은 동물의 사체인 거예요. 부정한 겁니다. 부정한 것으로 들고서 또 천명을 죽였는데 죽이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어요. 그 시체를. 그러면 그 부정한 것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가까이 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부정한 것들, 시체와 이러한 것들과 거리를 두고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이 오게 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머리에 삭도를 댑니다. 매일같이 들릴라가 그 힘의 비결을 자신에게만 알려달라고 졸라댑니다. 그 집요함이 삼손이 정말 얼마나 힘들었으면 마음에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고 할 정도일까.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정말 죽을 지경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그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들 지켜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지켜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끝장나는 겁니다. 끝장나는 것. 그것도 오늘 삼손이 스스로 머리에 삭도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이 사명이 흔들리니까 자신의 비밀을 알려주고 하나님과의 그 서약을 깨고 이방 여인의 손을 통해서 자신의 머리가 다 밀리고 힘도 빠지고 결국은 원수의 손에 두 눈까지 다 뽑히게 돼서 끝장나게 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신앙에서 사단 마귀에게 끝장나거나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끝장을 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그 영적인 삶의 그 코트 위에서 여러 방해와 여러 블로킹들이 우리에게 막 올라옵니다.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 블로킹 앞에서 망설이고 주저앉아서 나 자신이 그대로 끝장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사정없이 돌파하여서 승리로 끝장을 내겠습니까? 삼손은 비록 들릴라의 그 미혹에 넘어가서 머리카락을 밀고 힘을 잃고 그리고 두 눈을 뽑혀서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는 신세로 비참하게 끝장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가 회개의 기회, 그리고 다시 한번 자신의 손으로 원수를 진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얻게 됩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어떻게 보면 삼손의 모습은 세상적으로 이미 끝나 있습니다. 다 끝났는데 두 눈도 뽑히고 힘도 잃고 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재롱을 부리고 재주를 부리는 그런 상황인데 기도가 무슨 소용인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은요, 끝, 끝나 보이지만 절대 끝이 아닙니다. 그 순간에 내가 끝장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돌이켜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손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의 간절한 기도에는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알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서서 기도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끝장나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주시사 끝장낼 수 있는 그 기회를 간절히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고 블레셋 사람들을 진멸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마지막에 삼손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사용되는 도구로 주님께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상황이 이제는 내가 이만큼 했으면 됐어, 난 이 정도까지만 하면 돼, 이렇게 끝장난 상황처럼 느껴집니까? 혹은 하나님 사명 앞에서 머뭇거리며 우유부담함 때문에 영적으로 끝장나기 직전이 있습니까? 역전의 하나님, 나의 상황을 변화시켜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이 사명 앞에 결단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라. 머뭇거리지 마라. 사정없이 나아가서 때려라. 그리고 때려 넣어서 승리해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도 생활을 전심 전력을 다해서 해내십시오. 예배보다 더 우선시 되었던 것들 과감하게 잘라내십시오. 우리 인생에 들릴라와 같은 것이 있다면 반드시 쳐내야 될 줄 믿습니다. 과감하게 잘라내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결단했던 서원들, 예배의 서원들, 기도의 서원들, 헌신의 서원들, 십일조와 감사 예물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던 내 모든 인생의 서원들을 기도에 담고 마음에 믿음에 담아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과 의심이라고 하는 그런 방해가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내가 저걸 이겨낼 수 있을까? 그 고민 있을 때에 먼저 사정없이 하나님 앞에 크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어진 사명 앞에서 사정없이 헌신하십시오. 주님의 그 복음 앞에서 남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나아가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망설임에 끝장나지 않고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승리로 끝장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